신화도전.
오늘 한다고요? 신화도전?
응.
왜? 어, 갑자기?
어, 느낌적인 느낌.
누구 신화 뽑았다.
누구 뽑았나?
어, 행복한 탱커.
어?
아, 씨, 몰랐네.
행복한 탱커 뽑았다.
어디서?
월드.
아, 씨.
아, 뭔가 뭐, 이게 뺏긴 것 같다, 언니야.
아, 아,
서로의 기능과 같은 거 떴네.
아,
행복한 탱커가. 언니 아직도
이제 행복하네.
떴어, 언니.
아,
아, 언니 그래도 뭔가 초기 오디는 누나도 옷 사준 것 같다, 언니야.
와, 씨.
그지?
아, 진짜, 그니까. 아,
아, 탱커 떴어, 오네.
어, 떴다.
탱커 떴다, 떴다, 떴다.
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와!
우와.
아씨.
저거 아까 샤생을 다 세웠는데.
와, 실드메이든 또 나왔다.
그쵸?
야,
와, 전설 원리 없네.
야, 시온이 뭐야?
와, 전설 아이씨.
시온이 미쳤나?
야무지게 가져가시네.
야무지게 가져오시네.
왜 뒷광 안 돼?
그러니까 내가 계속 그 얘기.
야, 씨, 저러면,
친다고 좋아. 아니, 나 들어가고 있어.
전설 진짜 두 개 다
그래도 제대로 일한다고
이거
노라이.
아,
신화도전 한다는데 누나?
응.
아니 그 방송 틀어요.
오케이.
그리고 연합 그 단톡방에도 적어요.
싫어요. <laughs>
아, 빨리 적어요.
아,
사람들 좀 몰려서 보게.
아, 싫어.
아, 싫어.
빨리 빨리 빨리.
창피하게.
창피하게. 안 나오면 어떡해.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안 나오면 안 나온 거지 뭐.
아, 싫어.
싫어, 싫어.
남들은 하지도 못하는 건데.
어, 방금 켰네?
어, 방송 켰다, 방송 켰다.
간다.
서버 채팅에 저 대문아 한번 치워줄래?
예.
하지
하지 마라.
아, 아니, 아니, 월드 들어가서도 얘기 좀 해줘.
말라니까. 하지 말라고. 왜 그래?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뜨면 레전드다 진짜.
그때 어디서 나왔지? 어, 여보세요? 어, 어, 저기, 일단은 가야 돼. 30일 날 복구가 나와. 아니, 느낌이었어. 아, 근데 갑자기 아까 신호가 나오더라고. 괜찮아. 우리 서가 아니잖아. 어, 다 걱정하는데? 아니, 느낌이었어. 아, 근데 갑자기 아까 신호가 나오더라고.
보러 가줘야지. 안녕하십니까. 어?
기도할 때지 지금.
아, 이제 왔죠. 얘 기도하려고.
파이팅. 여기.
근데 아까 최하층에서 어떻게 신화가 나오지?
음.
우리 기도해주러 왔다.
아, 이 느낌적인 느낌을 믿. 아, 근데 씨, 최하층에서 나왔어. 내가 할라 그랬대. 씨.
찝찝하면 하지 말고.
아니야. 찝찝하지 않아. 지금 방송도 켰어.
아,
남자가 빠꾸고 있으면 안 되지.
야,
뭘 남자가 빠꾸고 이 새끼가. <laughs>
신화가 장난이다.
자,
신화.
자.
나는 유튜버로 봐야지.
저도 보고 있어요. 몇 명이야? 지금?
중립분들 보러 오시려나?
오, 29명.
보러 왔어요.
<gasps> 미쳤다.
뭘 남자가
아, 그럼 이제 목소리를 좀 예쁘게 해야 되나?
그 연합에도 한번 써.
누나.
어? 아이, 무슨 신화도전 하나 하면서, 야, 지금 남불구님은 몇백만 다이아 뽑기를 하는데.
그거 보유효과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나왔을 때.
알았어. 아, 나와서.
100명 구독자 이벤트.
어?
야, 이거 약간.
아, 근데 delay 때문에 이거.
아, 내가 나만 말 안 하면 돼.
근데 말을 안 할 수가 있어요? 나왔을 때. <laughs>
조용히 하세요. 나와도.
아니, 무슨 신화도전 하나. 야, 지금 남불구님은 몇백만 다이아 뽑기를 하는.
야, 이거 신화업 써줘야 되잖아.
자.
근데 delay가 너무 차이 난다.
누구예요? 옆에?
야, 그 소리 좀 꺼봐. 시끄러워 죽겠어.
저는 껐어요. 방송 소리.
야, 그 왜 delay가 이렇게 심해, 근데?
그거 잡는 거 있을 건데 delay. 아, 디코랑은 또 그렇게 해버리면은 누나 delay가 좀 생길 거예요 아마. 모르겠다 나는.
아니야.
방송에 우리 목소리도 나온다.
어, 맞아.
와, 명중 사도 못 참지.
아, 재물을 좀 던져줘야 되는데.
좀
야, 쪼름이. <laughs> 쪼름이 뭐야?
어, 튕겼다.
나쁜 놈들 머리를 만져주마. 아, 이게 나 어디서 나왔지, 신화가?
사라질까요?
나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사냥하다가 뽑은 거라 기억이 안 나.
야, 쪼름이 저거 누나 실패하면 혼자 이렇게 내버려 두지 그냥.
그래, 쪼름이 눈치 없노.
그냥
아니, 근데 요 위치가 좋아?
우리 다 갈래 저기 그냥?
다 오시죠 여기 축하로 오셔야죠.
우리 다 갈래? 다 가자.
확인.
얘 심지어 옆에 있다.
그래, 방송하는데.
그래, 야, 여기 돌멩이 위에 올라가줘. 그래.
아, 오케이.
춤추고 있습니다 지금.
아, 고기 빌려 간다.
아, 고개를 열어라.
보건 갑니다.
아,
그거 어딘데요, 근데?
응. 고개를.
예, 니다 마을이에요. 니다 마을.
어,
다 갈래?
아, 삼채 불기둥.
응.
마을 중간에.
어.
아, delay가 좀 기네 이거.
그래, 야, 여기 돌멩이 위에 올라가줘.
어,
유튜브 delay가 되게.
delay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 나 이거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몰라.
어,
야, 이거 올라가는 게 더 빡세.
어, 어.
감사합니다. 진짜 오셨다, 비숑.
어, 누나 70명 지금.
아, 진짜?
와.
네.
우와, 신화 가자.
아, 야, 길막 캐릭터 간다.
가자.
기다려. 길막 캐릭터 간다.
<laughs>
아, 기종님들도 오셨어?
음.
이 작은 데도 가야겠다. 야, 여기 어떻게 잘 올라가냐?
어, 누나 70명 지금.
와, 70명 대박인데?
가자.
아, 느낌 좋아. 아, 나 이거 영웅 못 누르겠어. 여기서 영웅 뜨면 다 조질 것 같아서 못 누르겠다.
차작이 옆에 한 칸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치킨을 싸야 돼?
아, 맞아 있죠.
어?
시청자가 몇 명인데요.
아, 근데 이게 뭐라고 나도 긴장된다.
무슨, 야, 참, 무슨,
와, 긴장된다 이거.
그것 때문에 보고 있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아,
야, 이거 다 무릎 꿇어줄까? 자기야? 아닌가? 이렇게 깔아야 되나?
전 춤추고 있는데.
아,
와, 씨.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맞아 있죠. 시청자가 몇 명인데요.
아, 근데 이게 뭐라고 나도 긴장된다.
아,
그것 때문에 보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크게 보고 있어?
저요.
아, 우리 목소리 나가요?
응.
예, 나와요.
나왔지.
조용하고 있어야겠다.
비숑 화이팅.
<laughs> 야, 갑자기 무슨 비숑 아니?
아니 힘드시잖아. 코리아 일 가서.
아, 근데 진짜 힘들긴 해. 비숑, 그다음에 순수.
파이팅.
그래도 이기고 있으시니까.
아, 씨, 이거, 저, 기둥에 올라가기 겁나 힘들다.
와.
아오.
우리 목소리 나가요?
네, 나와요.
네, 누나 화나다입니다. 아, 나 이쁜 목소리 내야 돼. 야, 이렇게 많이 들어오실 줄 몰랐어.
아니 힘드시잖아.
야, 너 저기 누구 내 목소리를 좀 꺼봐봐.
계속 드리겠다.
내 목소리 듣기가 싫다. 이상하다.
나 고아 목소리 곱다.
지금 몇 시지?
와, 완전 예쁜데? 스크린샷 한번 찍어야지.
11시 35분.
뭔데, 기마 쪽 뭔데?
자,
야, 너 저기 누구 내 목소리를 좀 꺼봐봐.
이렇게 올려? 간다.
모두 오,
지금 몇 시지?
11시 35분.
나 고아 목소리 곱다.
35분.
와,
얘 누구야? 두창아, 두창이 거다.
기관 쪽 뭔데?
35분. 어차피 티켓 준다며.
몇 시지?
야.
나
아니 할매 그 신화 뜨면 치킨 몇 마리 쏴요?
너 죽어. 이거 안 나오면 너 죽이러 간다.
서영아.
강태리님 집 좀 가야겠는데?
야, 이거 바로 까기 할까 누를까?
원하는 대로 해. 느낌 오는 대로. 느낌. 와, 눌렀어. 와, 오케이.
잠깐만, 나 이거 눌러놓고 잠깐만. 나 모니터
네. 신화 뜨면 치킨 몇 마리 쏴요?
아,
이거 안 나오면 너 죽이러
심장 떨리지.
아 대박이다.
바로 가게 할까?
신화 up.
아, 씨. 나왔어.
어, 진짜요?
진짜요?
우리 delay 때문에.
전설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
진짜? 진화가 나왔다고?
나왔으면 누나 소리 질렀을 텐데.
그치.
아니 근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아,
낚시네. 아. 신화 up.
까비.
아하.
아,
나왔어.
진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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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요.
눌렀어.
시청해주셔서.
그럼 그만 쳐야겠는데?
낚시네.
아, 이 카드 나오잖아, 어쨌든.
까비.
아,
아깝습니다.
괜찮아. 야, 나 잠깐만 소주 한 병 먹고 올게.
할매.
<laughs> 왜?
그래서 치킨은 몇 마리 쏴요?
안 싸, 이 새끼야. 뭘 치킨을 짜. 지금 네가 나한테 치킨을 싸줘야지.
까비. 그걸로 시청자 데리고 온 건데.
일단 go go.
아, 아.
남보형 go go.
다 각자 흩어져서 할 일 합시다. 예.
그래, 방송 끄겠습니다.
예.
그래, 야, 누나 오늘 말도 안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예.
<laughs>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음. 예.
아, 아, 진짜. 아니, 이제 세 장만 모으면 더 또 한 번 할 수 있어.
오, 좋지.
응, 음.
긍정적인 마인드.
그걸로 시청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